자, 오늘 청바지를 오늘 한 아침부터 한 20개 한 것 같아요. 워싱을, 청바지 워싱을 이렇게 많이 했는데요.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. 요즘 날씨가 쌀쌀하니까 청바지를 많이 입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루에 보통 청바지 워싱을 5, 6개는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에는 한 분이 청바지 워싱을 9개 갖고 오셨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손님께서 이 청바지를 이 워싱을 살려야 되는데 동네 세탁소에 맡겼더니 이렇게 해주셨다고 하네요. 이렇게. 그런데 또 얘를 다시 살려달라고 갖고 오셨는데 얘가 너무 바짝 잘라져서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여유가 없어요. 네, 어떻게 해달라고 사정사정 하시길래 받긴 했는데 여기에 딱 맞춰서 여기에 딱 맞춰가지고 망치질도 두꺼운 데는 해주고요. 망치질하다 손은 찍지 마세요. <laughs> 제가 여기 청바지 미싱을 640을 샀는데요. 정말 산 거를 잘한 것 같아요. 이 힘이 세니까 뭘 해도 잘 박아져요. 소리도 우렁차죠? 이렇게 워싱을 할 때는 요렇게 만져보고 이렇게 손톱만치 조금씩 나와 있을 때 하면 안 빠지고 좋아요.
그래도 여기를 살짝 때려주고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워싱을 보인가요? 이렇게 했어요. 보이시죠? 이 워싱을 무려 잠깐 이쪽으로 가보시겠어요? 오늘 한 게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지금 이렇게 많아요. 워싱이 딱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기 두 개 할 거 아직 있고요. 이렇게 또 청바지가 이렇게 많아요.
I was sitting at a cafe, staring out the window, dreaming of a love like fire.
군데군데 청바지가 이렇게 워싱할 것들이 이렇게 많아요.
Every moment led me to something, but I never could get higher. I was thinking one day maybe it happened.
이렇게 살짝씩
I believe in the magic, but fairy tales are lies.
잡아주면은 이렇게 정리를 식으로.
Mama always said, remember, do good.